안녕하세요. 대만과 관련한 모든 정보가 있는 아이타이완입니다. 한여름 대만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대만에 온 지 벌써 열흘째라니. 그래도 여전히 적응이 안 되는 더위인데요. 뭐 비가 안 와서 다행이긴 합니다. 햇빛이 따갑고 습하기까지 하니 찜통 같은 느낌입니다. 오늘 첫 촬영지는 대만 최북단 푸구이자오 등대입니다. 지하철을 타고 단수이까지 가서 버스를 탈 계획인데요. 평일 오전이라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네요. 여행하는 느낌입니다. 타이베이 지하철은 좌석이 많이 없는 편이고요. 노약좌석은 박애좌석이라고 하는데 이름이 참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대만 다녀오신 분들은 조금 의아해할 수도 있는데 단수이, 스린야시장, 고궁박물원 등 유명 관광지는 왜 안 가는지 말이죠. 그건 이번 출장이 두 번째 촬영이라서 그렇습니다. 아이타이완 홈페이지 혹은 채널로 오시면 모두 볼 수 있습니다만 중요한 저 김피디가 없었기 때문에 퀄리티는 조금 많이 떨어... 날씨 정말 기가 막히는군요. 대만 최북단 카페 미스티 디저트 왕국에 왔습니다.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라서 접근성이 좋네요.
아, 이름 뒤진다.
깃발도 날리고 정원도 있고 정말 미니 왕국입니다.
야, 여기 앞에 물 봐. 저기가 지금 대만의 최북단입니까?
맞습니다. 푸구이지아오.
푸구이자오.
열 시 반에 오픈이니 참고하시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자주 보이는 마루도 있고
여기가 그 디저트 왕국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여긴 디저트 종류가 없고 저기서 디저트는 골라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음료수나 커피나 형이 좋아하는 그 passion fruit도 있네.
아,
트로피컬.
어.
아니면 계절 과일차.
여기가 대만 최북단에 있는 카페입니다.
오월부터 시행된 환경 보존 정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원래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예쁜 음료수들이 안이 다 막혔어. 안 보여. 귤로 덮어놓은 디저트고 신, 시원한 과일차.
하고 fresh 밀크티.
여기 예뻐. 잘 해놨어, 카페가.
바다가 보이고.
어? 어? 망고 모찌야. 맛있는데? 먹어봐. 이게 뭐야? 아, 모찌 맞네. 껍데기가. 보이지? 먹기가 아주 지랄이다. 음.
대만 북부 여행에서 꼭 들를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등대로 가야 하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등대 입구로 가는 버스가 안 와서 이대로라면 대로변에서 내려서 걸어가야 하는데 거리가 제법 돼서 폭염에 위험할 것 같아 우버를 호출했습니다. 입구에서 등대까지는 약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요. 이런 날씨엔 무조건 양산과 휴대용 선풍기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대한항공 여객기가 마침 상공을 지나가네요. 최남단, 최북단 이런 포인트들은 사실 풍경보다는 왔다는 의미 자체가 중요하죠. 지금 보이는 초록색 해변은 노매석조라고 하는데요. 저기도 유명 관광지입니다. 저희는 더위를 먹어서 어쩔 수 없이 그만 철수하기로 합니다. 더워서 주저앉아버리고 말았습니다. 편의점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예류 지질공원에 도착했는데 한국 단체 관광객들이네요.
이는 입장료가 얼마야?
오천 원.
오천 원. 야, 이거는 지질공원 치곤 비싸다. 어. 확실히 여기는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 느낌이 나. 한국어 안내문도 많고. Hello.
Thank you.
Thank you. 이게 보면 되게 포인트가 많잖아, 지금. 그리고 엄청 커, 여기가.
두 개.
한두 시간은 잡아야 된다는 거지?
보통 중간만 가고 이제 돌아오지.
이런 날씨에 우리가 띠 끝에까지 갔다 오면, 아, 올 때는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끝에까지 갔다 오고.
돼질 수 있을 것 같거나 아니면 일일구를 타거나.
삼십오 도거든?
<laughs> 삼십오 도인데 이게 우리나라 삼십오 도보다 이 강렬해.
체감온도 삼십칠 도부터.
암튼 걸어가 봅시다.
나이트 투어. 그래, 얘네도 아는 거지. 여름 낮에 오면 사막. 자, 이제 그늘이 끝나고 본격적인 투어에 앞서 공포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laughs> 많은 사람들이 양산을 쓰고 다니고, 아, 이런 날에, 아, 이런 촬영을 기획한 우리 남대표 사형이죠. 갑시다. 지금 우리가 대만 일주를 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한국인이야. 제주도 온 것 같아.
여기가 대부분 패키지의 필수 코스 느낌. 패키지가 아니더라도 대만 오면 무조건 여기 먼저.
음흠.
예류는 대만 여행 패키지에 포함될 정도로 매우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앞서 본 타이둥 샤오예류의 본점인 셈이죠. 바람과 파도 침식과 지각운동으로 다양하고 특이한 암석들을 볼 수 있는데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특히 저 여왕머리 바위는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의 두상과 비슷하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인데요. 사진을 찍으려면 줄을 서야 합니다. 지금은 접근이 안 되지만 예전에는 만질 수 있었는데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만지다 보니 침식 속도가 빨라져서 가느다란 목 부위가 위태로워진 상태라고 합니다. 여기는 지룽시입니다. 타이베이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지룽시는 가오슝과 더불어 대만 이 대 항구 도시인데요. 가오슝보다 좀 더 오래된 도시 같습니다. 스페인과 네덜란드가 십칠 세기에 지룽을 점령해서 그런지 곳곳에 이렇게 오래된 이국적인 건물들이 눈에 띄네요. 지룽 먀오커우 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먀오커우는 사당 입구라는 뜻인데요. 당나라 시대 무장을 모시는 전제궁이 야시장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본 통치 시기 말기부터 사당 주위로 노점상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현재 약 이백 개의 점포가 있다는데요. 그중 유명한 샤오츠 몇 개를 맛보겠습니다.
한입 소세지.
이름이 그래?
응. 한 입만 소세지.
설마, 설마 일 분? 아, 진짜네.
마늘?
응, 먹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나도.
칠십오 년이나 된 덴푸라 점포. 잠깐, 덴푸라가 아니고 오뎅 같은데 알고 보니 대만에서는 오래전부터 어묵튀김 음식인 사츠마아게가 유입되었는데 하필이면 간사이 지방에서 이 오뎅을 덴푸라라 불렀는데 그대로 음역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대만에서 덴푸라는 오뎅을 일컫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십오 년 된 집이라고?
성인 한 명이면 작은 박스를 주문하시면 되고요. 여덟 개에 삼천 원입니다.
칠십오 년 된 덴뿌라 집의 맛을 볼까? 음, 오뎅이군. 칠십오 년 된 덴뿌라 집에서 한국 케이팝을 들으면서
응, 응, 응.
시식 중. 좀 넣, 넣어줘봐. 음, 맛있네.
이곳이 바로 전제궁 사당인데요. 먀오커우 야시장을 있게 해준 고마운 곳이죠. 도로 양쪽에 수많은 먹거리 점포들이 있고 지붕 위에 노란색 등롱이 수백 개가 달려있는 모습 장관입니다. 등롱은 주말과 휴일에만 점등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이곳 영양 샌드위치도 매우 인기 있는 점포입니다. 샌드위치가 영양적이긴 한데 아무튼 영양이 듬뿍 담긴 샌드위치 보시죠.
영양 샌드위치?
영양 샌드위치.
몸에 좋나요?
뭐 특허도 등록했대.
어... 일단 드셔보세요. 아, 나부터 먹어보라고? 아, 이게 뭐 그냥 고로케 빵 같고 안에 치즈 들었고.
치즈 아닐 수도 있어. 되게 흰색이.
치즈가 아니네.
음,
마요네즈 맛도 좀 나고.
달지 일단.
달아. 안영양 같다. 내가 봤을 때는 안영양 샌드위치. 근데 맛있긴 해.
음, 연유 같다, 연유.
어, 연유 맛있긴 해. 먹을만하다 이건. 난 더워서 여기까지.
휴지통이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등롱 쪽 옆길도 이렇게 야시장이 이어져 있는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정도 됐는데 늦게 출근한 것 같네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냥 착즙 이 주스가 제일 맛있다. 오렌지 주스. 시원하고. 중간에 나이키. 진짜 나이키.
지룽 먀오커우 야시장. 여러 군데 야시장을 다녀봤는데 그 중에서도 꽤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타이베이로 이동하는데 타이베이로 빠르게 가는 시외버스는 무제한 교통카드가 사용 불가하니 참고하시고요. 저녁은 타이베이 핫플레이스 중산역으로 왔습니다. 이 지역은 난징시루 상권으로 타이베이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쇼핑거리인데요. 유명 백화점과 서점, 카페거리가 있어서 인기가 많습니다. 저 구조물은 전망대인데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힙한 젊은이들이 누워있네요. 중산역 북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카페가 하나둘씩 나오는데 츠펑제 카페거리입니다. 우리나라 성수동과 비슷한 점이 있는데 예전에 자동차 부속품과 금속 점포들이 많은 골목이었는데 개성 있는 카페와 잡화점들이 들어오면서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마누라 커피? 비빔밥과 두부도 파는데 도대체 뭘까요 저건? 오늘 저녁은 일본식 야키도리 집에서 맥주 한 잔입니다. 주인장 추천 안주와 맥주, 하이볼 한 잔씩 마셨습니다. 잠깐, 내일은 고양이 마을과 스펀 폭포에 가는데요. 기대해주세요. 또 보죠. 감사합니다.